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성군의 한 주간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힘찬 도약 희망홍성 주간 종합뉴스입니다. 해양수산부가 여름을 맞아 여름에 썸 타고 싶은 섬으로 죽도를 선정했습니다. 홍성군의 유일한 유인도인 죽도는 대나무 숲과 바다를 보며 걷는 탐방로가 유명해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으며 바다 낚시와 갯벌 체험도 즐길 수 있습니다. 홍성군이 8월 말까지 동물 등록제도 활성화를 위해 반려동물 잦은 신고 기간을 운영합니다. 3개월령 이상의 개는 동물 등록을 해야 하며 등록하지 않을 경우 최대 100만 원, 정보 변경을 미신고할 경우 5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반려동물 등록 및 정보 변경은 홍성군 축산과나 동물 등록 대행기관을 통해 하면 됩니다. 홍성군이 지난 8일부터 여성 농어업인 행복 바우처 카드 발급을 시작했습니다. 올해는 15만 원에서 20만 원으로 지원 금액이 확대됐으며 20개 업종으로 제한됐던 카드 사용처 또한 확대될 전망입니다. 카드 사용은 발급일로부터 올해 말까지 사용하면 됩니다. 홍성군 농업기술센터가 전국 최초로 생활 EM 무인 공급 자판기를 운영합니다. 자판기는 1리터 병 단위로 포장돼 있으며 여름과 겨울에도 온도 제어가 가능해 품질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전용 코인을 통해 매달 1인당 8병씩 받을 수 있으며 코인은 농업기술센터 미생물 지원실에서 배부합니다. 이어서 한 주간의 게시판입니다.
제4회 고암미술상 수상작가 정정엽전이 오는 12일 오후 4시 고암 이응노 생가기념관에서 개최됩니다.
홍성군의 한 주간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힘찬 도약 희망 홍성 주간 종합뉴스. 더 좋은 소식으로 다음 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